나래 언니만 보면 자꾸 막 화가 나.
떨어지니까. 아워, 나래야. 이는 왜 안 물어? 이는 왜 안 무냐?
아, 현타 와.
어?
현타 와.
어머, 여기 이런 데가 있었구나.
아이, 그럼. 아.
아, 너무 시원하다, 근데 오늘.
그러니까 아유.
응?
얘기 들었어요.
아니, 뭐 우리 요트 탄다고.
우리 화보.
화보요?
화보.
이러고요? 아니, 우리 요트 타서 샴페인 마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김부각에?
아, 포스터.
아, 포스터 촬영. 이러고요?
잠깐만, 포스터를 왜 찍는 거지?
아니, 우리 유튜브에서 누가 포스터를 찍어요? 조지나?
솔직히 우리 여은파는 그런 느낌이에요. 암암리에 돌려보는 비디오처럼 내가 여은파를 구독하고 있는 걸 다 숨기고 있어요.
왜 이렇게 다들 숨기는지 모르겠어.
몰라요.
마리아, 우리 부끄러운 거 아니죠?
아이, 그냥 괜찮아요. 아무도 없어가지고.
너무 다행이지.
아무도 없다고요?
아우, 난 좀 서운하다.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사람들?
보여주고 싶은데.
<laughs> 보여주고 싶네.
알았어.
들어가시죠.
응.
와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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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와.
느낌 좋네.
그러면은 그 마리아 쉐딩 <laughs> 손 좀 보고 갈게요.
아.
네, 쉐딩.
마리아 너무 예쁜데 오늘?
이게 이쁘다뇨.
너 홍군형 나와야 돼.
언니들 잠깐만.
너 혼줄 나야겠어, 마리아.
지나, 만다.
어? 자, 갈게요.
아, 나 느낌 있게 한다니까.
잘한다. 잘한다. 너무 예쁜데? 예쁘다. 잘 됐다. 얘 피부가 좋아서 그런가 봐.
봐봐. Wow.
나.
Oh my God.
너무
나 좀 더 할게.
그만해요, 좀, 조지나.
아니야, 화사 봤더니 욕심났어. 나 화사 혼자 안 보내. <laughs> 같이 가.
한 번만 대줘.
어, 알았어. 그 봐, 욕심난다니까, 이거 봐, 이게.
한 번만 대줘.
그래, 괜찮네. 이제 괜찮네. 그래.
비로소 하나가 되었어요.
어.
자, 셀카, 셀카. 헉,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나 충격적이야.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너무 슬프다.
응.
여기가 그냥 빠따야라고 생각하시고 가셔야 돼요.
맞다야. 맞다야.
홍콩으로 하죠, 홍콩.
아,
아, 홍콩.
홍콩으로 하죠, 홍콩.
아,
아, 홍콩. 지하철 지나가니까 이게 현실이구나.
<laughs> 여기가 서울이었구나.
파타야, 파타야.
파타야 같은 소리 하네.
아, 현타 와.
어?
현타 와.
너무 떨어지니까.
나래 언니만 보면 자꾸 막 화가 나.
아, 그냥 생각이라는 걸 하지 마.
그래.
생각하면 집에 가야 돼.
이거는 화사가 아니야. 마리아야, 마리아.
오케이, 오케이.
너무 힘들다, 진짜.
오케이, 둘. 오케이, 좋다. 좋다, 하나. 근데 이제 개인 컷.
개인 컷이요?
이것도 있어.
마리아 먼저. 아, 민망하면 안 봐주고.
아, 보지 마세요, 언니들.
아니 또 아, 보지 마. 어, 알았어.
오.
아,
오, 달라 달라.
오.
아,
오, 달라 달라. 화사 나왔어, 화사. 아니, 보지 말자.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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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막내 찍는데 또.
달라.
아이,
어우!
오.
어.
아, 아니요.
잘해, 잘해.
또 나
아우, 마리아, 다음 앨범 자켓을 이거 써요. 너무 멋있어.
너무 싫다.
아, 나는
아. <laughs> 눕자고요?
아, 진짜요.
난 봐도 돼, 난 상관없어.
어, 야, 유리 조심해. 아워, 나래야. 아워, 나래야. 아워, 나래야.
좋을 대로 해, 좋을 대로.
좋을 대로 하래.
아, 뭐야, 나 둘이 찍으면 안 해줘요. 내 거 사진 안 쓰려고 그러죠?
아, 누워, 누워.
잠깐만 봐봐. 얘 배터리 뺀 거 아니니?
누울게.
오케이, 알았어.
다리 하나만 올려줘. 그렇지.
어, 약간 그거 같다. 아메리칸 뷰티. 이는 왜 안 물어? 이는 왜 안 무냐고.
어우.
어우, 들었어? 어우.
억울하니요. 억울하니요.
아, 진짜.
다시?
아우, 좋아. 자, 거기까지만.
있지 않아, 얼굴은?
나 진짜 TV 보는 기분이야, 지금.
아, 나 좋아요.
오케이.
아,
금방 끝나네요?
마무리, 마무리. 마지막 하나 더.
야, 화사에 한 5분의 1밖에 안 찍는데?
아니, 언니가 잘해서 그러는 거야.
아이고, 아쉽네.
아,
아쉽대, 아쉽대.
아쉬워라.
보지 마.
아이, 왜 이래.
가려주세요. 가려주세요, 가려주세요.
알았어, 알았어. 안 볼게, 안 볼게.
카메라까지 다 가려주세요.
네.
안 가는 거야?
오, 오,
야, 포즈가 다르다. 오!
이런 기분이었구나. 어, 미안해. 사과할게, 마리아. 아.
아, 저렇게 해도 사진 찍으니까 화보 같다.
그러니까. 잠깐만. 야, 내 기분 탓이니 내 거보다 훨씬 많이 찍는데. 야, 나만 좀 짧게 찍었지? 맞지?
<laughs> 아니, 아니야.
자격지심이니?
자격지심.
지하철 너무 가까워요.
와요.
No subway. 점점 지하철로 가까워지는데.
안 되는데, 이거. 이거. 자는 거 아니지, 나를.
<laughs> 걸렸네.
언니 좀 누워 있어도 돼요?
아이 그럼.
누워있어, 누워있어. 이런 데서 프로포즈를 한 사람이 있구나.
여기 안에 들어가면 또 이제 이렇게 안에 침대도 있고 이러니까 여기다가
침대요?
1박으로도 할 수 있겠다.
요트에 침대가 어디 있어요? 1박이요?
아니 1박은 너무 비싸고 한 1시간 하면은 한 30 정도면 빌려.
아, 그래요?
그럼 안에다가 이제 침대에다가 막 아유 방송에서 봤죠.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요?
<laughs> 오케이.
내가 여기서 뭘 했겠어요.
오케이.
옛날에 알아봤네. 한번.
조지나.
남자친구 납치하려고 1박 2일 동안 바다 위로.
내가 알았어요.
자, 가시죠.
알았어요.
네.
가시죠.
가실게요.
아.
<laughs> 어머니 요트 오랜만에 좀 타셨네, 또.
<laughs>
<laughs> 정말.
아우.
오.
마리아, 너무 놀랍게 이 차만 타면 똥이 마려워.
아. <laughs> 언니, 변비 왔을 때 이 차 타면 되겠다.
이 차는 쾌변차.
쾌변차.
사랑해요, 볼보.
아우, 야, 점심시간에 사람 너무 많다. 어우, 어떡해.
예.
사람들 와가지고 다 웃잖아, 우리 보고.
아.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진짜, 웃으신다. 창피해.
아, 언니 사진, 아, 오늘은 좀 적게 찍고 싶어.
우린 4층. 아, 왜?
<laughs> 아유.
하나, 둘, 셋. 아우, 잘 찍을 거면.
나 좀 늘씬하게 나온 것 같아.
아. <laughs>
<laughs> 어디 가요?
이거 봐.
어디 가요? <laughs> 귀여워.
옛날엔 배가 더 많이 나왔다고. 근데 지금은 이거밖에 안 나왔잖아.
아, 귀여워. 빨리 들어가.
내가 왜 신기해.
너무 창피하다.
아, 어머 세상에, 어머, 부이점주 팀이잖아.
욕 좀 없애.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나.
어머, 어머, 잠깐만요. 아유.
어머, 나 조지나예요. 나 복팅장 아니에요. 그 점 부끄러워라. 어머 세상에.
저희가 맛있게 식사를 하시라고 조그마한 캠핑장을 하나 했어요.
캠핑이요?
그래서.
고기 구워 먹을 수 있어요?
야, 우리 몸무게 재야 되는데 고기 구워 빨리 가야죠, 진아.
캠핑장에서 고기 안 구워 먹으면 그거는 불법이에요.
빨리 화장실부터 갔다 와요.
알았어요. 배고프긴 배고프다.
배고파.
커피 냄새.
여기 카페 있나 봐.
아니야, 이쪽엔 없어요.
아, 없어요? 아, MBC 직원이에요?
응.
어머, 어떻게 창피해. 저 스티커까지 붙여놨어.
동네방네 자랑을 하는구나.
내 말이에요.
동네방네 자랑을 하는구나.
내 말이에요.
캠핑장 뭐야? 옥상 아니었어요?
아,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우리한테?
어?
저기요.
뭐가 캠핑장이야?
여기? 여기가 무슨 캠핑장이 있어.
뭐야?
여기 아니네.
여기서 캠프파이어 할 거예요.
무슨 캠핑장이야 여기가?
이게 무슨
저 밖으로 나가는데. 설마.
아니야, 저기는.
에이.
설마. 헉! 헉! 진짜?
아, 미쳤나 봐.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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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broadcast people.
<laughs> 영어 겁나 잘해.
와.
야, 그래도 앉으면 안 보여, 바깥에서. 아니네? 다 보이잖아.
뭐야, 다 보이네.
너 왜 하필 점심시간에.
아니, 저기 저 엘리베이터도 다 보이네.
예.
아, 근데 중요한 게 우리가 분장을 세게 해서 우린지 몰라.
근데 언니 너무 몸 인지도가 세.
<laughs> 몸인지도는 뭐예요?
아, 먹읍시다.
아, 일단 앉읍시다.
예, 예.
네.
시작하기 전에 체중 제가
어?
다이어트에도 같이 동참을 해요. 저희 세 명이서 9kg 감량을 약속을 했습니다. 오! 풀빌라. 그리고 우리가 먹고 싶은 음식 세팅.
뭐가?
하나, 둘, 셋.
셋.
171.75.
어?
잠깐만.
먹기 전에 재자.
장신구들 좀 뺄까
잠시만
아, 일단
봐요.
빼자.
신발부터 벗어야겠다.
그럼 만약에 여기서 9kg 바로 밑이면 바로 끝이죠?
지난번 체중 기억하시나요?
예.
127이었나?
171, 1715.
그럴 리가요.
에이.
171입니다.
잠깐만.
잘했어.
아니, 귀걸이 뺄게.
지난번에도 마이크를 차시. 자, 162가 나오면 됩니다.
아.
언니 귀걸이. <laughs>
귀걸이, 귀걸이. 자, 하나, 둘, 셋 올라가는 거예요.
자.
자, 하나, 둘, 셋. 빠졌다. 대박 사건. 그래.
많이 빠졌네, 너.
어?
많이 빠졌네.
언니가 3kg.
빠졌다니까요.
우리 그러면 몇 킬로 더 빼야 되지?
4kg.
똥 싸면 끝이야.
아유.
야, 버스 던져버려.
응.
아니, 왜 안 끊었어요?
언니 건 이따가.
내 건 전혀.
저녁이라고?
아껴야 돼요.
아, 나 진짜.
아.
영상을
아유.
그만 저 찍어라, 진짜.
<laughs> 찍어주세요. 자, 좀 눌러주세요.
좋아요. 잠깐만, 마리아 먼저 한번 까봐요.
아유, 저는 뭐 아주 간단합니다.
뭐야, 너무 조금 아니야?
어?
야, 뭐야, 도시락을 싸다 말았어.
마리아, 이렇게 먹으면 사람 죽어요.
나 한 소리 들을 줄 알았어, 너.
나 끄네요?
응. 우와. 우와.
한 개야?
No.
진짜 만들었다고?
만들었어요.
우와.
만든 게 이런 비주얼이 나올 수가 있구나.
또띠아도 있어.
연어 드실 분은 연어 드시고, 예.
우와.
난 이거
연어 먹어봐야지.
에이.
너무 맛있다.
마리아 가족류는 어떤지 맛 평가.
맛있어, 맛있어.
그냥 오리.
너무 미안한데 평가할 게 없네요. 특별하게 조리한 거 아니잖아요.
히말라야 소금을 넣었어요.
오!
끓는 물에.
뭐라 말 좀 해줘요, 조지나.
달달하다.
탄수화물이 너무 많아.
뭐 하는 거지?
에?
밥상머리 앞에서 그냥
원래 샌드위치든 버거든 하나 뚜껑은 없어야 돼요.
나도 빵 하나 빼먹어요. 맞아.
그게 다이어터의 자세죠.
뚜껑 열려.
<laughs> 이해 못해, 이해 못해.
떨어지겠다.
아, 평소엔 먹죠. 근데 이따 우리 그거 재야 되잖아요. 아, 평소엔 먹죠. 근데 이따 우리 그거 재야 되잖아요.
너무 맛있죠?
그만 먹어, 마리아.
잘 먹네.
그 노란 거 내려놓고 살쪄.
왜요? 노른자?
어.
안 돼.
나도 노란색은 안 먹었어.
아이.
맙소사. 저기요. 니 거 먹어요. 왜 내 거 먹어요, 자꾸.
내게 없으니까 먹죠.
다 먹었어요?
예.
이 짠 걸?
간이 딱 맞더라고.
너 이거 먹으면, 이거 먹고 물 먹잖아? 그럼 몸에서 이 수분을 꽉 붙들어 매고 있다니까. 그래서 절대 이게 안 내려가, 체중계가.
진짜요?
어!
그럼 짠 음식을 먹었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짠 음식을 먹었을 때 물을 안 먹으면 좋은데 그럴 수가 없지. 미친 듯이 땡기잖아.
그럼 어떡해? 그럼 어떡해?
짠 걸 먹지 말아야지.
짠 거가 먹고 싶은데.
아니, 먹었으면.
그럼 먹고 물을 먹지 말아야지.
근데 물이 먹고 싶으면.
그럼 짠 걸 먹지 말아야지.
짠 걸 먹고 싶은데?
그럼 물을 먹지 말아야지. 여기시래요.
<laughs>
짜증나.
진짜 치사해 정말.
와, 서울 깍쟁이들 같아.
아우 배고파. 아 너무 먹고 싶어.
크래미에다가 뭔 짓을 한 거지?
크림에 아무것도 안 했어. 요거트 넣었어, 요거트.
왜요? 맛있어요?
뭘, 아니, 이게 뭐야?
요만큼을 넣을 거예요. 이 영상을 사만다가 안 봤으면 좋겠어요. 크림치즈 660칼로리 보면 지랄지랄. 쏘리.
마요네즈 넣었어, 안 넣었어?
아유, 요거트 넣었다니까. 그것도 오리지널로 플레인으로. 진짜로. 아유, 해줘도 지랄, 해줘도 지랄. 쏘리. 근데 진짜 내가 사만다 생각해가지고 철저하게 나 다이어트식으로 했어요.
그래?
그럼
이건 가운데 하얀 거 뭐예요?
뭐야?
하얀 거.
그거 연어.
아니, 뭐 넣은 거예요, 소스?
소스? 요거트.
요거트? 여기다가?
그럼 거기도 요거트 넣었죠.
이게 뭐 바른 거예요, 빵에다가? 이 빵에다가 하얀 걸 뭘 바른 거예요, 허연 걸?
요거트.
크림치즈 아니지?
아유, 아유, 크림치즈 살찌는데 뭔 소리야.
크림치즈 아니지? 안 보이게 배추 사이에 딱 붙여놨어, 뭘 발라서. 아, 버터 아니면 크림치즈야.
크림치즈 아니야.
헐.
아, 요거트라니까. 그릭 요거트.
크림치즈네. 야.
아, 나 진짜. 아, 다이어트 도시락 크림치즈 든 그런 몰상식한 사람이 어딨어?
크림치즈를 누가 여기다 사이에다 이걸 숨겨 그래.
쏘리.
너 언니가 진짜 모를 줄 알았어?
<laughs>
지금 울고 있는데요, <laughs> 눈은.
아니에요.
자, 맛있게 식사 후에 저희 이제 음원 녹음하러 가실 거거든요.
음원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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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음해야.
근데 꼭 오늘 해야 돼요, 이러고.
<laughs> 아, 너는 그게 큰 거야? <laughs>
너는 이러고 노래가 안 나오는구나.
아, 나는 그냥 노래가 안 나오는데. <laughs> 우리는 어차피 댄스 전문이어가지고 너 노래 부를 때 뒤에서 춤춰줄게.
춤이나 추자.
그래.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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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클릭 좀 주실 수 있어요? 한마디만 앞에 더 잘라서.
오, 마리아.
This is a secret party.
근데 왜 나는 하나가 모자르지?
그냥 모자란 거 아니야? 나만 다 모자라. 오지마 나.
왜?
왜? 아, 예.
아, 잠깐만요.
조지나, 조지나.
아가저씨잖아요.
네가 마리아구나. 여자들의 은밀한 파티. 조지나.
사만다 마리아.
This is a secret party. 조지나.
사만다 마리아.
This is a secret party.